제 이름은 한지은이에요. 올해 서른일곱이고 대한민국 대구에서 태어나 자랐어요. 여전히 이곳에 살고 있죠. 어린 시절부터 나는 책임감 강한 딸이었고 부모님은 늘 저를 자랑스러워 하셨죠. 대학에선 심리학을 전공했고 현재는 상담사로 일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마음을 들어주는 일을 사랑하거든요. 삶은 고요했지만 가끔은 마음 한켠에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이 있었어요. 무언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는 느낌. 그런데 그 공허함이 충만함으로 바뀌는 순간이 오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그날 아침도 평소와 다를 바 없었어요. 커피를 마시고 출근 준비를 했고 지하철을 타고 회사로 향했죠. 그런데 지하철 안에서 갑자기 가슴이 조여오는 느낌이 들었어요. 숨이 가빠지고 눈앞이 아찔해지더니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어요. 누군가 괜찮으세요? 라며 다가오는 소리가 들렸지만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았어요. 내 의식이 천천히 사라지는 걸 느꼈고 바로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그 공간에 없었어요. 처음엔 내가 죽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어요. 그냥 너무나 평화로운 공간에 있다는 느낌뿐이었어요. 공기조차 투명하고 빛이 모든 방향에서 부드럽게 퍼지고 있었어요. 몸은 무게가 없었고 내가 누워있는 모습을 위에서 바라보고 있는 나 자신을 볼 수 있었어요. 그 순간 이게 죽음이구나 라는 생각이 스쳤죠. 그런데 무섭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상하게도 안도감이 밀려왔어요. 그러고는 아주 멀리서, 그러나 동시에 내 안에서 울리는 듯한 소리가 들렸어요. 지은아. 이름을 부르는 그 목소리는 너무나 따뜻하고 사랑이 넘쳤어요. 내가 태어나서 처음 느껴보는 순수한 사랑이었어요. 그 목소리를 따라 빛 속으로 걸어갔고 그곳에서 한 존재를 마주하게 됐어요. 그는 흰 옷을 입고 있었고 눈은 깊고 자비로웠어요. 말로 표현하기 힘든 평화가 그에게서 흘러나왔어요. 나는 말하지 않았는데도 그는 내 모든 아픔과 두려움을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눈물이 왈칵 쏟아졌죠. 마치 오랜 시간 억눌러왔던 모든 감정이 풀려버린 것처럼요. 그는 조용히 손을 내밀며 말했어요. 너는 혼자가 아니야. 그 순간 나는 무너졌어요. 그 품 안에서 아이처럼 울며 나는 처음으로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는 예수님이셨어요. 설명할 수 없지만 나는 확실히 알 수 있었어요. 그분은 예수님이셨고 그 사랑은 인간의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것이었어요. 이제부터 내가 겪은 것을 하나하나 여러분께 나누고 싶어요. 그 경험은 단지 개인적인 환상이 아니었어요. 나에게, 그리고 아마 우리 모두에게 전해지는 메시지였어요.
예수님의 눈을 바라보는 순간 나는 시간과 공간의 개념을 잊어버렸어요. 마치 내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그분은 나를 알고 있었고 나의 모든 삶을 지켜보셨던 것처럼요. 그분의 눈동자 안에는 내가 살아온 모든 날들이 파노라마처럼 담겨 있었어요. 나조차 잊고 있었던 어린 시절의 기억들, 몰래 흘렸던 눈물들, 남몰래 했던 기도들까지 그분은 다 알고 계셨어요. 아무 말 없이도 나는 완전히 드러나 있었고 이상하게도 그게 부끄럽지 않았어요. 오히려 너무나 위로가 되었어요. 지은아, 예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너는 사랑받기 위해 창조되었단다. 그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어요. 그 순간 내 온몸이 진동하는 듯한 울림이 있었어요. 내가 존재하는 이유, 내가 이 세상에 보내진 이유가 그 한 문장 안에 담겨 있었어요. 사랑. 나의 근원도, 나의 목적도 결국 사랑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사랑의 본질이셨어요. 그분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은 인간의 언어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 없어요. 비난도 판단도 없고 오직 이해와 공감, 그리고 무한한 연민뿐이었어요. 나는 그 눈길에 온전히 녹아들었고 그 순간 나는 질문도 잊었어요. 그냥 그분의 존재 안에 머무는 것만으로도 모든 해답이 되는 것 같았어요. 그러다 갑자기 주위의 공간이 서서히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하얗던 배경이 물결처럼 퍼지며 마치 커다란 스크린이 열린 것처럼 장면들이 펼쳐졌어요. 그분은 아무 말 없이 내 옆에 서 계셨고 나는 그 시각적 경험을 온몸으로 받아들였어요. 그 장면들은 단순한 영상이 아니었어요. 감정과 에너지, 그리고 의미가 함께 따라왔어요. 마치 내가 직접 그 순간들을 체험하는 것처럼 생생했어요. 처음으로 보인 장면은 내가 알고 있는 지금의 대한민국이 아니었어요. 도시들은 여전히 북적였지만 사람들의 얼굴엔 깊은 피로와 상실감이 깃들어 있었어요. 뉴스 화면에선 지도자들이 국민을 위하는 척했지만 그들의 말은 공허했고 그들의 눈엔 따뜻함이 없었어요. 나는 너무 놀라 이게 미래인가요? 라고 물었어요. 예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러나 이 모습이 전부는 아니란다. 그분은 이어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하나의 통과점일 뿐 어둠을 지나야 빛을 볼 수 있단다. 한국은 특별한 사명을 지녔단다. 그 말에 내 심장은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사명? 어떤 사명일까요? 나는 그 답을 듣고 싶어졌어요. 내 안의 공허함이 이제는 질문으로 바뀌고 있었어요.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면 나는 이 장면을, 이 말씀을 세상에 전해야 하는 존재일지도 몰라요. 그 장면은 점점 더 뚜렷해졌어요. 대도시의 빌딩들이 무표정한 회색빛으로 변했고 거리엔 사람들의 목소리가 줄어들었어요. 마치 모두가 무언의 슬픔을 짊어진 듯 했죠. 대구, 서울, 부산.
익숙한 도시들이 낯설게 느껴졌어요. 전광판에는 정치인들의 연설이 반복되고 있었고 그 말들은 사람들을 안심시키기보다 무기력하게 만들고 있었어요. 그들은 국민을 위한다고 말했지만 나는 그들의 눈빛 속에서 진실을 볼 수 있었어요. 그들의 관심은 권력과 자기 보존뿐이었어요. 가난한 이들, 병든 이들, 목소리 없는 이들은 점점 더 외면받고 있었죠. 나는 예수님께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정말 이런 미래가 올까요? 예수님은 슬픈 눈으로 나를 바라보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가능성 중 하나일 뿐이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지금 이 길로 걷고 있다. 진실이 사라지고 사랑이 잊혀질 때 어둠은 틈을 탄단다. 그분의 말은 단호했지만 두려움을 주기보다 내 안에서 무언가를 일깨웠어요. 나는 내민 손으로 그 장면을 만져보려 했고 순간 나는 어느 작은 마을의 골목에 서 있었어요. 한 노인이 구겨진 종이에 뭔가를 적고 있었고 옆에는 굶주린 아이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 노인은 작은 성경책을 품에 안고 아이들에게 조용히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희망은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오는 법이란다. 그 말이 들리자 내 가슴이 뜨겁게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 진정한 지도자는 위에서 명령하는 자가 아니라 아래에서 섬기는 자란다. 지금 한국은 잊고 있지만 다시 기억하게 될 것이다. 이 민족은 오래전부터 선택받았단다. 진리를 지키고 사랑을 전하는 사명을 띠고 있지. 그 말에 나는 숨을 멈췄어요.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말은 무겁게 다가왔지만 동시에 설명할 수 없는 희망의 불꽃이 피어올랐어요. 나는 내가 그 사명의 일부일지도 모른다는 직감을 느꼈어요. 내 인생의 모든 외로움과 고통, 그리고 공허함이 이 한순간을 위해 존재했던 것 같았어요. 나는 그분을 향해 조용히 물었어요. 제가 무엇을 해야 하나요? 그분은 미소 지으시며 이렇게 답하셨어요. 눈을 뜨고 기억하거라. 아직 세상은 이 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하지만 때가 되면 너는 말하게 될 것이다. 그 말과 함께 그 장면은 천천히 흩어졌어요. 나는 여전히 그분 곁에 있었지만 마음속엔 엄청난 무게와 동시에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이 공존했어요. 미래는 정해진 것이 아니었어요. 선택의 결과였어요. 그리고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손에 달려 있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마음속 깊은 곳까지 파고들었어요. 때가 되면 너는 말하게 될 것이다. 그 문장은 단순한 예언이 아니었어요. 나를 향한 부름이었고 동시에 나의 존재 이유를 밝혀주는 빛이었어요. 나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 울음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니었어요.
마치 오랜 시간 억눌려 있던 진실이 내 안에서 터져 나오는 것 같았어요. 예수님은 조용히 내 머리 위에 손을 얹으셨어요. 그 손길은 불꽃처럼 따뜻하면서도 물처럼 부드러웠어요. 그분은 말씀하셨어요. 지은아, 너는 혼자가 아니란다. 많은 이들이 이 땅에서 깨어나고 있다. 그들의 영혼은 고요히 준비되고 있고 마침내 하나의 물결이 되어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 순간 또 다른 장면이 펼쳐졌어요. 이번엔 어둠이 아닌 빛으로 가득한 광경이었어요. 수많은 한국 사람들이 손을 맞잡고 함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모든 세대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그들의 눈엔 두려움이 아닌 확신이 있었고 그들의 입에선 사랑의 말이 흘러나왔어요. 그들 사이를 걷는 예수님의 모습이 보였어요. 그분은 모든 사람을 바라보며 하나하나 눈을 맞추고 계셨어요. 그리고 나는 알 수 있었어요. 이 나라는, 이 민족은 잊혀진 것이 아니라 준비되고 있었던 거예요. 수많은 눈물과 기도가 뿌려져 있었고 이제 곧 그것들이 열매를 맺게 될 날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나를 다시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어요. 지금 이 땅의 지도자들은 백성을 이해하지 못한다. 그들의 마음은 닫혀 있고 그들의 귀는 진실을 듣지 않으려 한다. 하지만 오래가지 않을 것이다. 무너질 것은 무너지고 새로울 것은 솟아오르리라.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그럼 저는 그 물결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나요? 예수님은 부드럽게 웃으며 답하셨어요. 내 이야기를 전하거라. 네가 본 것, 느낀 것, 들은 것을 숨기지 말고 세상에 나누어라. 사람들은 너의 진실한 목소리를 통해 그들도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 말은 내 심장을 찌르듯이 깊게 파고들었어요. 나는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세상을 바꿀 힘이 없다고 믿었어요. 하지만 그분의 눈을 통해 본 나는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하나의 불꽃이었어요. 작지만 소중한 빛이었죠. 그 순간 나는 이 경험을 숨기지 않겠다고 다짐했어요. 아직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 예언들이 실현될 날은 멀었을지 모르지만 나는 이미 변했어요. 그리고 내가 본 미래가 오지 않도록, 혹은 그것이 사랑과 진리로 가득한 미래가 되도록 나는 살아야 했어요. 내가 본 미래의 한국은 두 얼굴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는 통제와 억압, 외면과 침묵의 그림자였고 또 하나는 그 속을 뚫고 피어오르는 작은 빛들이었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진정한 변화는 항상 조용히 시작된단다. 눈에 띄지 않게, 그러나 깊게 퍼지는 물결처럼. 그 말이 끝나자 나는 또 다른 장면으로 이끌렸어요. 이번에는 화려한 무대나 거대한 시위가 아니었어요. 한 교실에서 선생님이 조용히 아이들에게 진실과 용기를 가르치고 있었고 어느 병원에선 간호사가 외로운 환자의 손을 꼭 잡고 기도하고 있었어요. 시장통의 할머니는 매일 새벽 교회에 나와 조용히 이 나라를 위해 울고 있었고, 젊은 아버지는 잠든 아이의 머리맡에서 눈물로 축복을 속삭이고 있었어요. 그 장면들 하나하나는 크고 위대한 사건은 아니었지만 나는 그 속에서 강력한 에너지를 느꼈어요. 그것은 희망이었어요. 예수님은 내게 속삭이듯 말씀하셨어요. 빛은 어둠 속에서 더욱 빛난단다. 지금 이 순간도 이 땅 곳곳에 깨어나는 자들이 있다. 그들은 겉으론 평범해 보이지만 그들 안엔 진리가 자라고 있단다. 나는 그 말에 울컥하며 물었어요. 그럼 결국 이 나라는 회복될 수 있는 건가요? 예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회복은 이미 시작되었단다. 그러나 그 결실을 보기 위해선 인내와 믿음이 필요하다. 그 믿음을 전할 자들 중 하나가 바로 너다, 지은아. 그 말에 나는 숨이 멎을 것 같았어요. 내 삶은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었어요. 그저 남의 고통을 들어주며 살던 평범한 상담사였고 늘 나 자신은 뒤로 미루며 살아왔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결국 이 부름을 위한 준비였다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그 순간 나는 내 삶의 모든 조각들이 하나로 연결되는 걸 느꼈어요. 아버지의 죽음, 친구의 배신, 치료받던 우울증, 그 모든 고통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요. 그분은 나의 상처를 도구로 삼아 다른 이들의 상처를 어루만지게 하려 하셨던 거예요. 장면은 다시 바뀌었어요. 이번엔 내가 무대 위에 서 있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고 있었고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어요. 저는 죽음을 지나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받은 사랑을 여러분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 말에 군중은 침묵했고 눈물을 닦는 사람들이 보였어요. 예수님의 음성이 다시 들려왔어요. 이것이 너의 길이다. 아직은 말할 때가 아니지만 기억해라. 이 모든 것을 기록하거라. 진실은 때가 되면 반드시 드러난다. 그 순간 나는 눈을 감았어요. 내 안에서 또 하나의 결심이 자라나고 있었어요. 나는 이 모든 것을 기록할 거예요. 아직 세상이 듣지 않을지라도, 아직 아무도 믿어주지 않을지라도 언젠가 누군가가 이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예수님의 곁에 있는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르겠어요. 그곳에선 시간의 개념이 완전히 달랐거든요. 하루처럼 느껴지기도 했고 몇 분처럼 스쳐가는 순간 같기도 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 나는 그분의 눈빛에서 묘한 변화가 느껴졌어요. 여전히 사랑이 가득했지만 그 눈빛 속에 아련한 작별의 기운이 스며 있었어요. 이제 돌아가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순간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어요. 나는 그분 곁에 더 있고 싶었어요. 이 평화, 이 사랑 안에서 영원히 머물고 싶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마음 한켠에 이상한 확신이 생겼어요. 내가 돌아가야 할 이유가 있다는 걸, 그리고 그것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명이라는 걸요.
저는 자신이 없어요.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 이야기를 세상에 전한다고 해도 아무도 믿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미쳤다고 할지도 몰라요. 제가 본 걸, 느낀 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조용히 내 손을 감싸 안으셨어요. 그 손길은 말보다 더 강력했어요. 진실은 말로 설득하지 않아도 된단다. 네 삶이 증거가 되어줄 것이다. 사랑으로 살아가는 너의 모습이 사람들의 마음을 두드릴 거야. 그 말은 마치 내 영혼 깊은 곳을 울리는 종소리 같았어요. 나는 무언가를 깨달았어요. 돌아간다는 것은 단지 다시 삶으로 돌아간다는 뜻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이었어요. 더 이상 두려움이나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받은 사랑을 담대히 나누는 삶이었죠. 지은아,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셨어요. 이 땅은 아픔 속에서 성장하는 법을 배운 민족이다. 그 아픔을 이겨내고 다시 일어설 때 한국은 빛의 통로가 될 것이다. 많은 민족들이 이곳을 통해 희망을 보게 될 것이다. 그 말에 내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나는 그 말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선포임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분의 말씀엔 시간의 벽이 없었고 모든 것이 확실하고 분명했어요. 나는 그분의 눈빛에서 완전한 믿음을 보았어요. 내가 아직 준비되지 않았더라도 그분은 나를 믿고 계셨어요. 돌아가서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나는 마지막으로 물었어요. 예수님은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어요. 사랑하고 기다려라. 그리고 기록하라. 때가 되면 모든 퍼즐이 맞춰질 것이다. 네가 지금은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다. 내가 항상 너와 함께 있을 테니까. 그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더 이상 완벽한 답을 찾으려 애쓰지 않았어요. 나는 이제 알았어요. 내가 이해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믿는 것이란 걸요. 그리고 내가 사랑받았다는 그 사실 하나면 어떤 어둠도 견딜 수 있다는 걸요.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 마음에 깊이 남아있는 상태로 나는 점점 그 빛의 공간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어요. 마치 누군가가 천천히 커튼을 걷듯 내 주변의 풍경이 흐려지고 있었어요. 그분의 모습도 조금씩 멀어졌고 손끝에서 점점 온기가 사라져갔어요. 잠시뿐이야. 나는 항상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분의 목소리가 멀리서 속삭이듯 들렸어요. 나는 그 목소리를 붙잡고 싶었어요. 돌아가기 싫었어요. 아니, 돌아가는 게 두려웠어요. 왜냐하면 내가 본 것, 느낀 것, 들은 것, 그것이 너무도 거대하고 신성했기 때문이에요. 이 땅에서, 현실 속에서 그런 걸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누가 내 말을 믿어줄까요? 내가 죽음의 문턱에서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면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내가 다시 내 몸으로 끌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은 마치 깊은 물속에서 수면 위로 급하게 끌어올려지는 듯한 감각이었어요. 무겁고 갑갑했어요.
영혼의 자유로움이 점점 육체의 제약 속으로 밀려들어가는 그 과정은 생각보다 고통스러웠어요. 하지만 그 속에서도 나는 예수님의 마지막 눈빛을 떠올리며 마음을 붙잡았어요. 사랑하고 기다려라. 그리고 기록하라. 눈을 떴을 때 나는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희미한 조명, 기계음, 그리고 간호사의 놀란 목소리가 들렸어요. 환자분, 의식이 돌아왔어요. 주변 사람들의 목소리가 점점 가까워졌고 나는 이곳이 다시 현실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하지만 그 순간 느낀 건 기쁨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막막함과 슬픔이었어요. 내가 방금 떠나온 그 빛의 세계가 너무나 생생했고 이곳은 모든 것이 무채색처럼 느껴졌어요. 의사와 가족들은 내가 살아났다는 사실에 기뻐했지만 나는 말없이 창밖을 바라봤어요. 그저 멍하니, 왜냐하면 내 안에는 아직 너무 많은 것이 남아 있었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들, 설명할 수 없는 진실들. 어떻게 이걸 다 풀어낼 수 있을까요? 하지만 나는 알았어요. 내가 살아난 데엔 이유가 있다는 것을요. 이 경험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들려줘야 할 사명이 있다는 것을요. 나는 그날 이후부터 일기장을 펴기 시작했어요. 매일 조금씩 내가 본 것, 들은 것, 느낀 것들을 써내려가기 시작했어요. 누군가가 언젠가 이 기록을 발견하고 그 속에서 자신도 사랑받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라면서요. 세상은 여전히 회의적이고 사람들은 여전히 바쁘고 진실은 종종 묻히지만 나는 잊지 않으려 해요. 예수님의 눈빛, 그 따뜻한 손길, 그리고 그분이 나에게 남겨주신 그 말씀을요. 병원에서 퇴원한 후 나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어요. 상담소도 복귀했고 친구들과도 다시 연락을 했고 거리를 걷고 마트에 가고 커피를 마시며 평범한 하루를 살았어요. 겉으로 보기엔 모든 것이 예전과 똑같았지만 내 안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같은 세상 속에서 전혀 다른 시선을 가지게 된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사람들은 내가 쓰러졌던 일을 단순한 과로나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여겼어요. 기적적으로 살아난 거네. 다행이야. 정말 위험했잖아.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앞에서 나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에선 외로움이 피어올랐어요. 내가 겪은 건 단순한 건강 이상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영혼 깊은 곳을 뒤흔드는 사건이었고 나의 모든 인생관을 바꾸는 체험이었어요. 그래서 나는 더더욱 기록을 멈출 수 없었어요. 새벽마다 조용히 일어나 노트북을 펴고 그날 본 예언, 예수님의 말씀, 그분의 표정 하나하나까지 잊지 않기 위해 글로 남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글을 쓸 때마다 나는 다시 그 순간으로 돌아가는 것 같았어요. 마치 예수님의 손길이 다시 내 어깨를 감싸주는 듯한 따뜻함이 느껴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현실은 그리 관대하지 않았어요. 상담을 받으러 온 내담자들 중 한 명이 내게 물었어요. 선생님, 정말 사람은 변할 수 있을까요? 세상이 이 모양인데 희망이 있긴 한 건가요? 그 질문 앞에서 나는 망설였어요. 그 순간 예수님과 함께 보았던 장면들이 떠올랐어요. 외면당한 사람들 속에서도 피어오르던 작은 불꽃들, 조용히 기도하던 할머니, 아이를 품에 안고 울던 젊은 엄마. 나는 천천히 대답했어요. 네, 있어요. 지금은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희망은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자라고 있어요. 누구나 그 씨앗을 갖고 있어요. 누군가 그것을 믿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 말을 하고 나서 내담자는 잠시 눈을 감더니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나는 그때 확신했어요. 내 경험은 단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나를 통해 누군가에게 전해져야 할 메시지였고, 그것이 가능하다는 증거를 나는 점점 눈으로 확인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아주 가끔씩 정말 신기한 일들이 일어나곤 했어요. 내가 일기에 썼던 장면과 비슷한 뉴스가 나오기도 하고, 상담 중에 누군가가 예수님의 존재를 꿈에서 만났다고 고백하기도 했어요. 그럴 때마다 나는 혼자 조용히 눈시울을 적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때가 오고 있다는 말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나는 오늘도 이 이야기를 기록해요. 언젠가 누군가가 이 기록을 발견하고 스스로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조용한 물결이지만 그 물결은 반드시 파도가 되어 이 땅을 덮게 될 거예요. 날이 갈수록 내 안에 자라는 감정이 하나 있었어요. 긴장감이었어요. 어떤 공포도 아니고 설렘도 아니었어요. 그것은 마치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낄 때 생기는 고요한 떨림이었어요. 나는 매일 새벽마다 같은 기도를 올렸어요. 주님, 제 때가 다가오고 있나요? 제가 준비되어 있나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아직은 말할 때가 아니었어요. 이 세상은 내가 본 것, 내가 받은 것을 쉽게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점점 말하고 싶어졌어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을 것 같은 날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내 입술에 불이 붙은 듯 가슴 깊은 곳에서 진실이 솟구쳐 올라오곤 했어요. 어느 날 상담소를 마친 후 혼자 공원 벤치에 앉아 일기를 쓰고 있었어요. 한 여성이 조용히 내 옆에 앉더니 말했어요. 글 쓰시는 거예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는 눈을 감고 한참 침묵하다가 조용히 말했어요.
요즘 이상한 꿈을 자꾸 꿔요. 어떤 빛이 저를 감싸고 어떤 남자가 저를 바라보며 지금은 준비의 시간이라고 말해요. 나는 숨을 멈췄어요. 그녀는 전혀 내가 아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녀의 말은 마치 내 기록에서 나온 문장을 그대로 옮긴 것 같았어요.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혹시 그 남자의 얼굴이 따뜻했나요? 무서운 느낌 없이 그냥 사랑스럽고 평안한 느낌? 그녀는 눈을 크게 뜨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요. 그런 사람이었어요. 누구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모든 걸 이해해 줄 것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날 밤 나는 예수님이 나에게 하신 말씀을 떠올렸어요. 많은 이들이 이 땅에서 깨어나고 있다. 나 혼자가 아니었어요. 그분의 메시지는 이미 여러 사람의 마음에 씨앗처럼 심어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씨앗이 자라기 시작한 거예요. 그 순간 나는 직감했어요. 내가 말할 시간은 멀지 않았다는 걸요. 아직은 기록의 시간일지 몰라도 곧 그것이 증언의 시간으로 바뀌게 될 거라는 걸요. 그리고 그 시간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내게 다가오고 있었어요. 나는 그날부터 책상 위에 조용히 하나의 문장을 써두었어요. 매일 눈 뜨자마자 볼 수 있도록 사랑하고 기다려라. 그리고 기록하라. 나는 아직 준비되었다고 말할 수 없어요. 하지만 나는 지금도 계속 쓰고 있어요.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가 이 글을 읽고 그들도 다시 깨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어요. 그것이 내가 살아남은 이유이고 내가 받은 사랑을 세상에 돌려주는 방법이니까요. 이제 내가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려고 하면서도 이상하게도 마음속에선 끝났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오히려 이제야 진짜 시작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을 만났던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모든 것이 하나의 여정이었고 그 여정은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었어요. 여러분도 이 여정의 일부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내가 본 미래는 단순히 예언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경고이자 동시에 약속이었어요. 이 나라가 한때 어둠에 잠기더라도 결국은 빛으로 향하게 될 거라는 약속. 그리고 그 빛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안에서 피어오르는 거라는 진실. 나는 여전히 평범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대구의 작은 상담소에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길거리에서 커피를 사 마시고 지하철을 타고 출퇴근해요. 하지만 내 마음 안에는 더 이상 과거의 공허함이 없어요. 대신 내가 본 그 사랑의 눈빛, 내가 들은 그 음성, 내가 느낀 그 사명이 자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혹시 지금 당신도 삶이 공허하게 느껴지나요? 아무도 당신을 이해해주지 않는 것 같나요? 세상이 너무 혼란스럽고 진실이 무엇인지 헷갈리나요? 그렇다면 제 이야기를 기억해 주세요. 나는 죽음의 문턱을 넘어 다시 돌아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는 한 존재를 만났습니다. 나를 완전히 이해해주고 끝없이 사랑해주는 존재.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분은 나에게 말하셨어요. 너는 혼자가 아니란다. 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단다. 그 사랑은 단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당신을 위한 것이기도 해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어떤 상태에 있든지, 어떤 실수를 했든지, 어떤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든지, 그 사랑은 당신을 향해 있어요. 나는 그것을 분명히 봤어요. 느꼈고 들었어요. 그리고 그 진실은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나는 앞으로도 이 이야기를 계속 기록할 거예요. 아직은 말하지 않은 장면들도 있고 언젠가 누군가에게 꼭 들려줘야 할 감정들이 남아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이것이에요. 당신에게 말하는 것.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하나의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기다리고 기록하는 삶으로 이 세상을 조금씩 바꾸는 것. 이것이 내가 본 미래의 시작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은 이제 내 삶의 중심이고 그 사랑은 당신의 삶도 변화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 부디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어둠은 반드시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 후엔 반드시 빛이 옵니다.